목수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는 어, 어, 우물천장 만드는 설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 아, 그 방법은 이제 천장 자체를 통으로 묶어서 이제 세팅하는 방법인데, 실제로 이제 시공할 때는 이제 그렇게 설계를 하지 않죠. 어, 시공도 그렇게 하지 않고 설계도 하지 않고, 실제 시공은 이제 판과 판을 다 구분해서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자, 오늘, 오늘은 이 판별로, 판대, 이 합판별로 구분해서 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은 오늘 할 거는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물천장을 요 하판과 여기 있죠, 여기 중간 판넬, 요거는 이제 우리 천장이고요. 요 두 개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기본 판넬이니까 이제 이것도 어, 지금 존재하는 거고요. 일단 요거를 삭제하고, 자, 처음부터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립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천장에서 일반 자동 천장을 이제 클릭해서 배치하면은 기본 판이 만들어지고요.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이 벽 높이가 기본으로 이천칠백이 되어 있어요. 이천칠백인데 여기에 있는 그 이, 어, 천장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천육백으로 되어 있죠. 제가 이십 센티미터인 이천오백으로 내리겠습니다. 살짝 내렸고요. 요 밑에다가 추가로 만들 겁니다. 속성 들어가시게 되면은 기본 판때기 이 센티미터짜리고 요걸로 만들 겁니다. 전부 다 요걸로. 요걸 만들 건데, 그 이제 요건 기본 설정 값이고요. 예. 혹시라도 여기 아닐 경우에는 지난번 영상처럼 이걸로 뭐 추가로 더 만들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게 바로 이제 몰딩이거든요. 앞에 들어갈 몰딩. 요 플러스 버튼을 안 눌렀기 때문에 안 만들어졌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게 기본, 요게 테두리를 말하는 거고요. 요게 이제 어떤 개체가 들어갈 것인가, 이제 기본값으로 되어 있는데, 어, 기본값을 끄고 더블 클릭하면은 요게 이제 어떤 판이 들어갈 것인가를 지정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밑으로 들어가니까 한 제 생각에는 폭이 한 일 미터, 높이가 이십, 요 정도로 할게요. 요런 판이 들어가는 걸로. 자, 여기 바로 들어가는 것은 아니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 이게 그냥 들어가면은 위에 똑같은 위치 만들어지니까 중첩이 됩니다. 수식 옵셋에서 마이너스 이백을 하면은 밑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 요거보다 더 밑으로 이십 센티미터 밑으로 밑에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 내부에 들어가는 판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안쪽이 되는 판. 그것을 만들려면 여기 플러스 버튼 누르셔가지고 새거 생성이죠. 하나 더 만듭니다. 하나 더 만드는데 이것은 어, 기본 테두리 값이 여기 똑같은 위치 만들어진 구간하고 안쪽이기 때문에 동일 간격으로 해가지고 제가 천을 만들었습니다. 요, 이쪽으로 바뀌었죠. 이쪽으로. 그런 다음에 바로 생성하면 여기 만들어지니까 좀 곤란합니다. 아, 여기 만들어도 되겠네요. 여기서. 여기서 기본 값에서 이 값을 한번 더블 클릭해 보면은 어, 그 이게 높이가 이 센티미터짜리, 폭이, 아니, 폭이 이 센티미터짜리 높이가 예, 이백짜리를 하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예, 확인 누르시게 되면은 바로 생성되는 것은 아니고요. 근데 요게 초록색 버튼 있죠. 요 라인에서 여기 보면은 옵셋 가격이 있습니다. 이제 이 옵셋에서 어떻게 만들 것인가? 수직으로는 제로를 하고요. 안쪽으로, 이게 안쪽이 아니고 바깥쪽으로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한, 제 생각 같아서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들어갔네요. 여기 보면요. 여기 아마 제 요 같은 경우, 저 지붕 같은 경우는 간접 조명을 안쪽에다 넣을 자리가 충분한 것 같아요. 육십은 너무한가요? 한 사백 정도로 네. 네, 완성이 됐는데, 자, 쓰리디 화면에서 보겠습니다. 쓰리디 화면에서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십 센티미터 들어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우리가 원하는 우물 천장을, 어, 설계를 완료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예, 투디상에서 이렇게 보겠죠. 네, 단면에서 볼까요? 단면에서 어떻게 절단되는지를 문서와 기능에서 우측에서, 어, 좌측으로 보겠습니다. 네, 요거죠. 여기, 여기. 요게 이제 안쪽에서 비어있는 부분이고, 이쪽이 안 보이는 공간, 빈 공간이죠. 보이는 공간. 예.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요 데이터는, 음, 조금 뭐 좀, 어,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영, 요 자료는 그, 제 블로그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설계하는 목수, 네이버에 설계하는 목수 블로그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첨부 파일로 해서, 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